안녕하세요, 마케터 부지입니다. 대신 배워드린 두 번째 시간, 광고 관리자와 비즈니스 관리자 둘러보기 시간인데요. 이미 광고 관리자랑 비즈니스 관리자를 운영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이 시간을 과감하게 스킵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초보자들이랑 앞으로 두 명 이상이서 광고 과정을 관리하시거나 아니면은 대행사에 대행을 맡기실 분들은 오늘 광고 관리자와 비즈니스 관리자에 대한 개념을 알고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강의 시간으로 진행해 볼게요. 초보자분들은 게시물 홍보하기와 잠시만요. 게시물 홍보하기 혹은 페이지 좌측 하단에 있는 홍보 버튼을 눌러서 광고를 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게 되게 직관적이고 손쉽게 광고를 돌릴 수 있어서 뭐 편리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페이스북이 제공하는 강력한 광고 세팅 기능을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점이 있어요. 그나마 페이스북 페이지에, 페이스북 게시물에 있는 홍보하기 버튼을 누르면 여기는 정말 라이트한 정보만 딱 받아서 광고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동 중에 아니면은 뭐 일상적으로 돌리거나 아니면 페이스북 페이지에 어떠한 게시물을 올렸는데 아주 성과가 크게 나올 때는 바로 게시물 홍보하기 버튼을 눌러서 그냥 광고를 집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다시 말씀드린 것처럼 강력한 세팅 기능을 활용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뭐 급하거나 이동 중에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뭐 솔직히 많이 권장하는 기능은 아닙니다. 그다음에 페이지 좌측 하단에 보면 홍보 버튼이 있어요. 그 홍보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이제 여섯 가지 정도의 목적으로 광고를 세팅할 수 있게 나오는데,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린 그 캠페인 설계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많은 목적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까지 활용하시려면은 이제 광고 관리자를 활용하셔야 되고, 이렇게 왜 광고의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에 뜨는 이 카드를 눌러서 첫 번째 시간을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뭐 여기에 대한 설명을 위해서 웹사이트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했다고 가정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걸 클릭하게 되면은 웹사이트 구매 늘리기라는 이런 간단한 캠페인 목적과 이 광고 캠페인을 명칭을 부여하는 창이 먼저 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타겟들을 설정하는 이 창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소재, 어떤 소재를 할 것인지, 그리고 얼마를 집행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봤던 게시물 홍보하기보다는 좀 더 세팅을 많이 하실 수 있고 좀 디테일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기존의 광고 관리자를 통해서 타겟이나 이런 걸 좀 설정을 안 해놓으면은 게시물 홍보하기랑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그냥 처음에 광고를, 아, 이게 광고인가? 광고를 돌리면 어떤 효과가 나올까라고 좀 테스트 차원에서 한번 돌려보시는 거는 추천을 하시, 추천을 드리는데, 만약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거나 아니면 난 좀 광고를 제대로 배워서 돈을 낭비하지 않고 진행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걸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디테일한 광고 설정을 위해서는 광고 관리자를 설정을 해서 운영을 하셔야 되는데, 광고 관리자는 우측 상단에 이제 이 메뉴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 광고 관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개인 설, 개인이 만든 계정에서 페이지를 만들고 거기에 광고 계정을 넣는데, 이게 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기가 지금 운영하는 광고 계정이 나와요. 그래서 대부분 여기에서는 이제 한 개 정도 운영을 하고 계실 텐데, 저는 한 지금 현재 두 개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개인 계정에서. 어, 제가 지금까지 쓴 금액이 약 이 계정에서만 육천만 원 정도 집행을 했고, 제 비즈니스 계정까지 다 합치면 한 일억 오천 정도 광고를 집행을 했어요. 이거 왜 말씀드리냐면은 제가 이 광고를 하나도 집행 안 해보고 이러한 대신 배워드림을 찍는 게 아니라 충분히 이제 공부를 하고 짧게 압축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차원에서 좀 자랑 차원에서 데이터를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셨던 요 계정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은 이제 이렇게 광고 관리자 화면이 나옵니다. 이 광고 관리자 화면이 나오고 내가 지금까지 진행했던 광고가 얼마큼 도달이 됐고 얼마를 씌워줬고 노출은 얼만큼, 뭐 링크 클릭은 얼만큼 이렇게 쭉 대시보드가 나와요. 여기서 기본적인 정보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좌측에 보시면 이상한 폴더 모양이랑 사각형이랑 이제 뭐 이러한 페이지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첫 시간에 봤던 캠페인, 광고 세트, 광고 이 메뉴가 나와요. 그러니까 첫 시간에 보신 것처럼 여기서 캠페인부터 설정을 해서 광고 세트를 설정하고 광고 소재를 결정을 해서 광고를 집행하는 광고 관리자가 나옵니다. 이 광고 관리자를 통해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의 광고가 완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제대로 활용을 못 하시게 되면은 앞부분에 있었던 페이지 홍보하기라던가 홍보 버튼을 통해서 광고하시면 전체 이 페이스북이 제공하는 강력한 광고 세팅 기능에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활용을 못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활용을 그만큼 못 한다는 거는 디테일한 타겟팅이나 디테일한 광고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광고비를 낭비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앞부분에 있었던 홍보하기 버튼이나 홍보 버튼은 말고 바로 광고 관리자로 넘어오셔서 광고 관리자를 활용하시는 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뭐 지금 제가 진도가 좀 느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광고 관리자, 뭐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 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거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 놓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 진도가 거기까지 나가기 전에 빨리 배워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을 통해서 광고 관리자는 꼭 배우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광고 관리자로 다 된다면 왜 비즈니스 관리자가 필요하냐, 비즈니스 관리자는 또 뭐냐, 이걸 왜 배워야 되냐 이렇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또 비즈니스 관리자를 활용 안 하시는 개인 사업자분들이나 이제 스몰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 페이스북 비즈니스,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가 왜 필요하냐면 페이스북을 비즈니스에 체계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통합 관리 프로그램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어떤 뜻이냐면은 개인 계정으로 페이지를 만들고 광고 관리자를 묶게 되면 어떠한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거를 주변 사람들한테 운영을 맡기거나 페이지 관리를 맡기면 자기가 만든 이 개인 계정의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그대로 넘겨야 돼요. 근데 또 뭐가 문제냐면은 아이피나 뭐 접근 경로가 많이 좀 달라지면은 핸드폰 인증이나 어떤 인증에 대한 요구가 많아집니다. 같은 팀이나 우리 회사에 일을 해주는 광고 대행사에서는 이 원활한 업무, 그러니까 통합적인 업무를 진행할 수가 없어요. 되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개인 계정으로 만든 광고 관리자는 어떤 의미냐면은 그냥 소유주만 운영을 할 수 있다. 비즈니스 관리자는 이 팀이나 이 통합적인 운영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총 책임자가 있고 이 사람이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를 통해서 페이스북 페이지, 인스타 계정을 관리를 할 수 있어요. 또 여기에 어떠한 사람들이 이걸 관리해야 되는지 이 직원들을 아예 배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관리하는 사람, 특정 페이지를 관리하는 사람, 사람별로 다 관리를 할 수 있고요. 광고 관리자도 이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할당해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라던가 reporting도 전부 다 이렇게 분할해서 나눠줄 수가 있고요. 파트너라고 해서 다른 회사, 아마 대행사가 되겠죠. 그 사람들에게 이 권한을 나눠서 이 통합적으로 운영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개인 계정을 할 때는 한 명씩 접근을 해야 되는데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를 통해서 접근하게 되면은 예, 다양한 사람들이 한꺼번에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끝까지 운영하실 거라면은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를 배우실 필요가 없고요. 두 명 이상 혹은 대행사를 활용하실 거라면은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를 꼭 배우셔야 돼요. 제가 여기에 대해 설명을 가지고 왔는데 이건 페이스북 비즈니스 페이지 공식 페이지에서 가져온 내용이고요. 여러 자산을 만들고 관리하기, 사용자 액세스 및 권한 제어하기, 광고 추적하기, 이 기능들을 이 총 책임자의 입맛에 따라서 나눠주려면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를 운영하셔야 됩니다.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 처음에는 좀 이렇게 접-, 만들기도 약간 어렵고 그 안에서 이 유아이 유엑스가 좀 복잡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한테 뭘 주고 뭐 권한을 받고 승인을 받고 막 이런 과정이 좀 답답해서 진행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상 그 부분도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 부분을 시도도 안 하시고 그냥 생성한 사람만이 관리할 수 있게 유지한다거나 관리하는 사람이 여러 명이면 이 주요 정보, 카드 정보라든가 이런 거를 다 나눠줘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직원이 그만뒀을 때예요. 이 직원이 그만뒀을 때 그냥 이 계정을 없애거나 아니면은 계정의 권한을 받아오거나 그래야 되는데 참 답답하죠. 그래서 개인 계정을 통해서 전체 팀원이나 두 명 이상의 회사에서 운영하기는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픽셀을 비-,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를 통해서 통합적으로 관리하게 되면은 A 사이트에서 모인 잠재 고객이랑 B 사이트에서 모인 잠재 고객이랑 이걸 서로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되게 좋은 기-, 이 사이트를 여러 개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통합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요. 좀 약간 변칙적으로 활용하신다면은 뭐 제휴사랑 아니면은 뭐 관계가 좀 좋은 거래처랑 이것들을 통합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포기하시기는 너무 아깝다는 거 꼭 공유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수 페이지와 계정을 활용할 경우에는 이 같이 작업을 해야 되는데 계속 누가 로그인하고 로그아웃하고 뭐 인증을 하고 이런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시간이 아깝다. 그리고 통합적으로 업무를 진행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단점을 모두 깨끗하게 해결해 주는 게 비즈니스 관리자고요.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는 이 페이스북을 가지고 어떤 사업을, 비즈니스를 활용할 때는 필수적으로 활용을 하도록 이제 페이스북에서 이제 권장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페이스북 정책 중에 하나가 개인 계정은 일 인에게 하나만 부여되는 걸 좀 원칙으로 갖고 있거든요. 이걸 여러 명이 활용될 경우에는 뭐 나중에 정말 안 좋은 상황에서는 좀 이렇게 페널티, 그러니까 계정이 뭐 폐쇄된다거나 그런 문제도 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두 명 이상 활용하시면 무조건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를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 간단히만 살펴보고 들어갈게요. 이 미니 사이트 같은 개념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 접근하면은 이런 페이지가 나오고, 여기 이제 페이지, 어떤 페이지를 운영하는지, 광고 계정은 몇 개를 할 건지, 여기 관련된 사람은 몇 명을 설정을 할 건지에 대해서 데이터를 넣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서의 핵심은 이 비즈니스 설정 부분에 있습니다. 이 비즈니스 설정 부분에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 이 비즈니스 설정 메뉴를 클릭하고 들어, 들어왔을 때 나오는 영역이 진짜 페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사용자, 계정, 데이터 소스, 그래서 정말 많은 메뉴가 있죠. 이 메뉴를 다 관리해야 되는데 좀 자세히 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사람, 파트너, 뭐 페이지, 광고 계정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전부 다 관리하는 사람을 넣거나 권한을 부여하거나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렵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 진도가 나감에 따라서 이 부분들을 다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권한을 주고 뺐는지 제가 정말 쉽게 딱 배워야 될 것만 여러분들한테 찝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진도에 따라서 저를 그냥 따박따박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전체적으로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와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에서 좀 둘러보기 시간을 가졌어요. 학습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 요약. 광고 관리를 통해서 페북 광고를 운영한다. 그러니까 페이스북 페이지에 있는 게시물이나 페이지 좌측 하단에 있는 홍보 버튼은 더 이상 그만 활용하시고 광고 관리자를 배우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이 인 이상 운영할 때는 비즈니스 관리자를 활용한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개인정보에 대한 문제, 그리고 권한에 대한 문제, 카드 정보처럼 이제 크리티컬한 문제들을 공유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광고를 운영하실 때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를 통해서 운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짧게 둘러보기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여기다 바로 뒤에 페이스북 비즈니스 관리자 만들기, 광고 관리자 뭐 세팅하기를 해볼까 했는데 너무 영상이 길어지면은 이제 많이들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짧게 짧게 끊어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